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매니저님 연락 오셔가지고 샌드박스 파티 영상 모자이크 조금 추가해가지고 다시 저장하고 있어요. 이거 먼저 12시 전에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어제 있었던 일을 이따 저녁 때 다시 올릴게요. 오늘은 영상이 두 개가 올라가겠죠? 너무 피곤해서 화장도 안 지우고 잤어요. 지금 3일째 <laughs> 3일째 계속 파티 때 화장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아, 이게 감기약 때문인가 몸이 계속 나른하고 좀 몽롱한 살짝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겠고 약간 좀 이렇게 피곤하고 좀 이렇게 늘어지는? 좀 잠을 푹 자고 싶긴 해요. 어제도 7시간 잔 것 같은데 아, 그냥 하루 종일 누워있고 싶은 그런 마음 아세요? 좀 그런 게 있네요. 근데 오늘은 구몬을 하는 날이니까 빨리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밥 먹고 구몬을 할게요. 동냥이, 동냥이 오랜만이야. 어제 아빠가 회를 갖다 주셨는데 저녁에 갑자기 약속이 생겨가지고 못 먹었거든요. 요거는 회. 요거는 요즘에 이게 제철인가 봐요. 어저께 쿠쿠라는 데서도 요 야채가 있었는데 비타민이라고 하는 야채예요. 이게 무순이랑 뭐랑 접합시켜가지고 그 개발한 종자라고 하는데 이름은 비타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햇반. 약간 회를 넣고 이렇게 회덮밥 같이 먹을까도 했는데 이거랑은 또 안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초고추장도 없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따로따로 먹을게요. <gasps> 맛있다. 초밥 느낌으로다가.
동냥이 뭐해? 동냥이 왜 벽 보고 있어? 동냥이. 어허. <clears throat> 동냥이. 어허. 대답 안 하지? 동냥이.
를 다시 켜주세요. 이번에는 CD를 잘 듣고 따라 읽으세요. 101A.
みんなで今度の旅行の計画を立てよう。
みんなで今度の旅行の計画を立てよう。
まず、みんなで今度の旅
방금 구몬 끝났어요. 근데 제가 예전에부터 <laughs> 그 벼락치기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단계가 올라가면서 벼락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시피 해졌어요. 너무 어려우니까 <gasps> 이거는 더듬더듬 사전으로 찾아가면서 하기에는 벼락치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는 지금 구몬 F 단계고요. 제가 원래는 30장씩 이걸 하는데 벼락치기 실패해서 10장밖에 못 풀었어요. 쪽지 시험은 그냥 적당히 통과하긴 했는데 이번 주에는 출장도 있었고 몸도 많이 안 좋았으니까 힘을 내가지고 다음 주에 요 밀린 거랑 같이 해가지고 열심히 해야겠어요. 아, 그리고 이번부터 이 구몬 비닐이 바뀌었네요. 원래는 이렇게 두꺼운 되게 지퍼백 같은 그런 비닐이었는데 이게 사실 엄청 많이 쌓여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몇 번은 비닐 필요 없다고 빼서 드린 적도 있고 그랬는데 좀 비닐이 약간 낭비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번 주부터 비닐이 바뀌었어. 친환경으로 바뀌었네요. 해당 비닐은 생분해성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고 봉투 폐기 시 일반 쓰레기와 함께 버리세요. 구몬. 원래 비닐이 좋긴 좋았는데, 그죠? 여행 가거나 할 때 담아서 가기도 좋고 여러모로 쓸모가 많았는데 약간 아쉽네요. 아니, 그동안 나 비닐 많이 모아놨는데 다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네. 아무튼 조금 아쉽지만 비닐이 바뀌었습니다. 집을 조금 치워봤어요. 똑같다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창피하지만 한쪽으로 다 장식장을 몰았어요. 저기 서랍이랑 해서 한쪽으로 몰았고 뒤에 테이블을 이렇게 놨어요. 훨씬 방이 넓어 보이네요. 이렇게 있고요. 제가 여기 후면 카메라로 보여드릴게요. 너무 지저분하니까 자세하게 말고 짧게. 방에 들어갑니다.
따라라라라. 이쪽 한쪽으로 다 이렇게 선반 같은 걸 다 하고 정면에 책상, 옆에 소파, 또 피아노, 그리고 컴퓨터 책상. 큰 구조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이런 것들 하나씩 정리해갖고 치워야 돼요. 너무 저는 maximal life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것저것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재미있는 걸 발견했어요. 그게 뭔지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면 약 한 달 전에 English 프리미엄 리그죠. EPL에서 성소수자 존중을 위한 무지개 캠페인을 벌인다고 해요. 11월 달에부터 시작된 캠페인인데요. 요즘에 한창 경기장에 레인보우 빛깔로 물들인다고 하네요. 벌써 이게 7년째 하고 있는 캠페인이라고 하는데요. LGBT 성소수자를 위해서 각종 무지개 색깔로 경기장을 메꿔가지고 축구는 성소수자도 즐기는, 그쵸, 모두의 스포츠다라는 거를 강조하는 그런 캠페인이라고 하네요. 뭐 운동화 신발끈이라든지 주장 완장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곳곳에 무지개를 둘러가지고 이제 성소수자를 지지한다, 응원한다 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실제로 손흥민 씨가 골을 넣고 나서는 LED 전광판에 무지개 색깔 글씨로 이렇게 선수의 이름이 나왔다고 해요. 또 이렇게 보시면 신발끈도 무지개 색깔로 나오네요. 저는 이렇게 사회 곳곳에서 성소수자를 위한 이런 어떤 캠페인 같은 게 일어나면은 되게 뭔가 뿌듯하면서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되게 유명한 세계적인 유명한 기업들 중에서 성소수자를 응원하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구글도 그렇고 스타벅스라든지 뭐 러쉬, 애플도 약간 성소수자 지지하는 그런 쪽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은 참 기분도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세상에 살만하구나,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컵라면 먹으려고요. 저녁을 먹었었어야 되는데 때를 놓쳤어요. 벌써 10시인데 아까 제가 1시인가에 첫 끼 먹었거든요. 배고픈 걸 잘 몰라가지고 그냥 뭐 청소하고 있다가 뭐 촬영도 하고 편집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10시네. 저 원래 점심약을 먹었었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어요. 아까 1시에 먹어서 그래도 한 7시, 8시에 밥을 먹었어야 되는데 아 지금 좀 짜증나요. 제때제때 약을 못 먹어서. 오늘 라면은 돈벌라면, 네이버 라면, 돈벌라면 먹을게요. 저는 지금 유튜브로 김아이의 방송을 보고 있어요. 아이야, 방송 잘해. 치즈도 하나 넣을 거예요.
제가 평소에 먹는 여성 호르몬이에요. 요거를 저는 2알씩 먹고 있어요. 원래 아까 11시 반 정도 먹어야 되는데 까먹고 있다가 12시 넘어서 먹었네요. 똑같은 시간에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14번 열어볼게요. 오, 크리스마스 트리다. 완전 귀여워요. 크리스마스 트리. 별에 좀 초록 색깔 염색약이 묻었는데 귀엽네요. 이렇게 하면은 좀 초록 색깔 덜 묻었죠, 별에. 예쁘다.